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선순위 임차인은 있지만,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요. 매각물건 명세서에는 소멸되지 않는 권리는 라는 그 난이 이제 공란이다. 그죠? 한국말이 참 표현이 어려워요. 이것만 듣고선 잘 이해가 안 돼. 선순위 임차인인데 왜 매각물건 명세서에 소멸되지 아니하는 권리의 내용이 안 적힙니까? 라는 질문 같아요. 그래서 임차인 현황란에 전입신고 확정일자 배당 요구가 있는 선순위가 있는데 매각물건 명세서에 권리신고 내용이 있는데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소멸하지 아니한 것과 비고 부분이 공란이다. 그러면 선순위는 왜 공란에 여기 안 적히냐? 이 부분이 이제 질문인 거죠, 사실상. 그래서 공란이면 큰 문제가 없다라고 제가 말을 한 적이 있는데, 큰 문제가 없다라는 것은, 공란이라는 것은 우리가 매각이라는 거 우리가 낙찰이죠. 낙찰받아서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한 거가 공란이니까 당연히 공란이면 문제가 없는 거죠. 그죠? 소멸되지 않는 것이 있으면 피곤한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질문에 보면은 임차인 현황란에 이렇게 김태희라는 사람이 이제 선순위가 있다. 말소기준권리는 21년이니까 선순위죠. 배당요구 종기는 23년 4월인데 22년 12월이니까 아무런 하자가 없는 경매 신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근저당권자가 이날인데, 그러니까 여기가 왜 공란이냐 이거잖아요. 왜 여기가. 여기 요거 김태희가 임차인인데, 임차인이다 이게. 그죠? 네, 이렇게. 그러면 이 김태희라는 사람이 선순위라면, 응? 당연히 여기에가 김태희라고 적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질문이잖아요. 근데 보세요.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가처분으로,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가처분으로, 자, 등기된, 즉 등기부 등본에 적힌 것 중에서, 이렇게 연하지? 그죠? 등기부 등본에 적힌 것들 중에서 그 중에서 매각 후 소멸되지 아니한 것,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등기부 등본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임차인 김태희는 등기부 등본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laughs> 이 물건에는 적히지 않는 거죠. 그래서 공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박스 부분은 다 등기부하고 관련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에 따라 설정된 거로 보는 지상권, 지상권도 등기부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좀 등기부, 그죠? 요 위는 임대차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등기부, 제가 이제 아이패드로 하다 보니까 펜이 좀 경사가 져 있거든요. 그래서 글이 좀 잘 안 써집니다. 임대차고 등기부 이렇게 보신다. 그래서 안 써져 있는 거예요. 별다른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